이재명 대표의 진정 어린 개헌안 제안에 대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의 코멘트는 너무 정략적이고 현행 헌법과 법리에 매우 무지해서 상대방을 공격하는 데 중점을 둔 내용으로서 너무나 놀랍고 실망스럽습니다. 우선 연임제를 시비를 거는데요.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사례를 보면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연임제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은 한 번 대통령을 하고 그 다음에 나왔지만 떨어졌기 때문에 연임제에서는 다시 나올 수가 없습니다. 그러나 중임제에 따르면 한 번 대통령을 하고 떨어진 다음에 다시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당선된 겁니다. 이런 걸 보면은 연임제는 대통령에게 중임제보다 더 불리합니다. 그럼에도 이 후보의 연임 표현을 장기 집권 의도라고 공격하는 것은 어불성설이고, 저는 지금 정치권이 아니기 때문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수준이 떨어지는 헌법에 무지한 정당의 대선 후보의 발언이 있을 수 있는가? 이분들이 왜 그동안 이렇게 헌법을 짓밟았는지 좀 이해되는 측면도 있습니다.